在艾多美进驻之初，我们的朴韩吉董事长也许下了对中国市场的期盼，那就是不追求发展的速度有多快，而是尽最大努力去追求发展的根源，坚守原则，正善上略的长远发展。同时，艾多美也将以超越顾客感动，带给顾客成功为目标，为伙伴提供优秀的平台。那么，我们独到的超链接枢纽到底是一种什么样的模式呢？下面就让我们一起来听一听朴韩吉董事长的介绍吧。
자, 이 시대에 기가 막힌 비즈니스가 하나 있어요. 세계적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있죠. 그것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중국에 누가 있어요? 마윈, 알리바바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또 아마존, 또 뭐 있어요? 예? 페이스북이라든가 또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그러죠. 플랫폼 비즈니스. 이 플랫폼이라는 뜻이 서울역 플랫폼 이런 얘기 하죠. 기차역 요게 플랫폼인 거예요. 그러면은 타는 사람들도 거리 다 몰려가. 내리는 사람들도 거리 다 나와. 그래서 사람들이 다 통과할 수밖에 없는 어느 도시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그 기차를 타고 와서 플랫폼으로 나가야 되고, 기차를 타고 다른 도시로 가려면 플랫폼을 지나서 기차를 타고 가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통과할 수밖에 없다 해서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플랫폼 비즈니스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은 어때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일단은 그런 이제 서버에다가 그런 플랫폼 프로그램을 다 집어넣고 사람들 모아가지고 빵 띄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디 저 시골역 해놨더니 아무도 안 와. 그러면 망하는 플랫폼인 거예요. 그런 플랫폼은. 자, 제가 1999년도에 나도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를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월급쟁이 17년 하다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가지고 자동차 부품 만드는 그런 일을 하다가 이제 때려치우고 회사를 하나 차렸어요. 99년도에. 10만 종 이상의 상품을 취급하는 인터넷 쇼핑몰이라는 거를 만든 거예요. 그걸 만들었는데 만들기는 잘 만들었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아줌마 부대 손가락이 안 움직여.
아, 장바구니에 담으면 됩니다. 그랬더니 장바구니가 어떻게 생겼냐? 비닐으로 만들었는지, 어디 어떻게 장바구니가 뭘로 만들었는지 막 이렇게 묻는 분한테 설명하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죠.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고속도로 옆에 광케이블 묻는다고 막 고속도로 옆에 파고 있었고, 사무실에는 PC가 좀 들어가 있었는데 집에는 거의 안 들어갔어요. 그렇게 차려놨는데, 아, 이게 아줌마부대 손가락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집에 PC가 없어요. 어떻든 자, 지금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다가 한 번 이제 고배를 마셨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시작한 것이 애터미 사업인 거예요. 그러면은 애터미 사업을 할 때 3년, 4년 전에 그거를 시작했던 그 모델로 가야 되겠어요? 그보다 더 한 단계 발전된 모델로 가야 되겠어요? 당연히 발전된 모델로 가야 되는 거죠. 애터미가 지금 그 플랫폼 비즈니스보다도 더 발전된 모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오늘 그거를 설명을 하겠다 이거예요. 자, 이거예요. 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 공급자가 있고 여기 소비자가 있어요. 그럼 이 플랫폼을 통과를 다 이렇게 하도록 해놨단 말이에요. 자, 돈은 누가 벌어요? 돈은? 여기 소비자가 벌어요? 이 플랫폼만 벌어요? 이 플랫폼만 버는 거예요. 플랫폼만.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 현상, 양극화 현상이 이게 극대화된다 이거예요. 저는 이 문제점을 봤던 거예요. 저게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와, 부자들은 저 플랫폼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엄청나게 돈이 몰리는 거예요. 그런 회사에 투자할 수 있는 자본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돈을 그냥 뭐 넘치도록 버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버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사람들은 플랫폼에 계속 드나들면은 돈이 내 주머니에 쌓여요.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요. 나가잖아요. 여러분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뭐 맨날 돌아다녀 봐요. 돈이 벌려요, 나가요? 나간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거예요. 자, 통신회사가 있어요. SK라든가 KT라든가 이런 통신회사들이 있죠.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허브라고 그러고요. 이거를 단말기라고 그래요. 단말기. 우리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단말기 있죠? 스마트폰, 전화기, 요 핸드폰이 단말기예요. 그걸 터미널이라고 그래요. 터미널. 이 터미널이 터미널과 터미널을 연결시키는 것이 바로 플랫폼이고 허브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허브는 가만히 있으면서 돈이 쌓여요. 그렇죠? 요 시스템만 구축을 해놓으면은 통신회사 직원이 바빠야 되겠어요? 가만히 있어야 되겠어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통신회사 직원이 바쁘면은요, 무슨 사고가 난 거예요, 이게. 자, 요게 터미널들 있죠? 단말기들은 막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돈이 어디에 쌓여요? 이 허브에 쌓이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돈이 터미널에서 들어가요? 허브에서 터미널로 돈이 나와요? 안 나오죠? 터미널들은 계속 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기에 다 몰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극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본 거예요. 앞으로 심각하다. 이 플랫폼 비즈니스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이 특별한 사람들만 플랫폼이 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대중들이 다 플랫폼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저는 꿈을 꿨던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자, 애터미라는 회사는 플랫폼이면서 허브죠. 그렇죠? 예, 이게 허브예요. 왜 허브냐면은 이런 거예요. 자, 생산업체가 있죠. 우리 소비자들이 있죠. 그렇죠? 소비자와 생산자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역할을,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 생산자들이 있죠. 그 다음에 뭐 원자력 연구원 같은 데서 연구를 하면은 또 이쪽으로 또 보내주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우리 소비자들에게 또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애터미는 돈이 쌓여요, 안 쌓여요? 쌓이죠. 자, 여러분 회원들은 그러면 터미널만 하고 있을 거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터미널만 하고 있다고 하면은 애터미만 돈을 벌고 여러분들 주머니에서는 돈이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애터미라는 회사에서 만든 시스템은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도 허브를 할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여러분도. 자, 여러분이 허브가 된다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터미널을 만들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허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 소비자라는 터미널을 만들도록 시스템이 돼 있죠. 그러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소비자를 만들고 소비자를 만들고 해서 거대한 이 소비 조직과 그 다음에 이 애터미라고 하는 데는 어떤 데냐면은 여러분들이 허브가 되려고 하면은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문받을 수 있는 전산 시스템, 수당을 계산할 수 있는 수당체계 프로그램이라든가 세무 회계 보고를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 품질관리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허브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있으면은 여기 앉아있지 말고 가서 새로 허브를 만들으란 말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허브를, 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를 애터미라는 요 회사에다가 외주를 주는 거예요. 아웃소싱을 하는 거예요. 아웃소싱. 야, 박한길, 네가 회계도 잘 알고, 제품 품질 관리도 잘 알고, 전산도 잘 알고, 이런 유통에 대해서 잘 아니까 그런 시스템을 다 만들어 가지고 이런 것은 네가 처리해줘, 알았어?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여러분은 뭐를 하냐면은 나는 조직을 이렇게 만들어 나갈게. 그러면 이 조직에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 허브에서 fee를 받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수당이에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허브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99년도에 제가 했다고 하면은 할 때는 요걸 만드는 거예요. 요거를. 이거를 만들었는데 다행히 요게 망해버렸어. 9년도에 제가 만들었던 요 시스템 이것이 성공했다고 그러면 제가 이거를 안 만들겠죠. 그런데 99년도에 망해가지고 월세방에서 3년 있으면서 아, 이 시스템이 앞으로 문제가 있겠다. 더불어서 잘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하면은 hyper connected hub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데 이게 옆에 있는 할인 매장보다 비싸고 백화점보다 비싸고 동네 시장 가격보다 품질이 안 좋으면은 여기서 공유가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터미는 누구하고 경쟁하냐면은 동네 이 창고형 할인 매장이나 그 다음에 로드샵이나 백화점이나 인터넷 쇼핑몰이나 TV 홈쇼핑하고 경쟁을 해서 품질 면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 품질을 가져야 되고, 누구도 이 품질의 제품은 이 가격에는 못 판다고 하는 절대 가격. 그래서 absolute quality, absolute price의 제품 전략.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대중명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대중명품. 가격은 대중적인데 퀄리티는 명품 수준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대가 어둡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반발만 앞서가면은요 엄청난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예요. 지금 이 hyper connected hub 시스템은 여러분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기회를 주는 거예요. 애터미 사업은요, 돈 한 푼도 없어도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들을 사기 위해 가지고 지금 마트나 TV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서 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 사서 쓰고 있는 것을 애터미가 더 좋고 더 싸니까 여기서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로서도 1차 성공인 거예요. 내가 소비자로서 성공하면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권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나 파는 것은 죽어도 못해. 그런 사람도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도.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자기한테 파는 거예요. 자기한테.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팔아먹고 부자 됐어요. 할인 매장이 팔았고, TV 홈쇼핑이 팔았고, 인터넷 쇼핑몰이 팔았고, 로드샵에서 팔았고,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팔아가지고 부자 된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제는 다 끊어. 내가 좀 부자 돼야 되겠다, 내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내한테 팔아먹는 것을 전부 중단을 시키고 내가 내한테 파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은 내가 내한테만 팔고 있으면은 뭐가 되느냐? 일단 소비자로서는 성공해요. 사업자로서는 별 볼 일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주변 사람들 또 끼리끼리 모인다고 또 못 파는 사람 옆에 보면 꼭 못 파는 사람들만 떼거리로 있어. 예? 그럼 그 사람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 나도 내한테 파는데 너도 니한테만 팔아. 니한테 파는 건 할 수 있지. 요구하는 거예요. 할인 매장이 너한테 못 팔게 해. TV 홈쇼핑이 못 팔게 해. 이제는 애터미에서 네가 판매원이 돼가지고 니한테 팔아. 그럼 옆에 사람, 친척들, 동네 사람들 만나가지고 각자 자기한테만 팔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집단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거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각자 자기한테 계속 팔라고 하면은 품질이 좋아야 되고 가격이 싸야 되고 항상 필요한 생필품이어야 된다 이거예요. 애터미는 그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안 갖추고 있어요? 갖추고 있어요. 지금 시대는 변하고 있지만은, 어려운 시대라고 하지만은요, 애터미 비즈니스는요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